안녕하세요. 저는 클슈 이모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문장만들기 주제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영어와 한국어의 가장 큰 차이점은 바로 어순이죠. 그래서 영어는 동사만 많이 알고있어도 짧아도 기본적인 의사전달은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영어의 이런 특성을 잘 이용하면 일단 입을 뗄 수는 있어요. 그래서 머리와 꼬리를 찾으시면 돼요. 자, 머리는 무조건 은는 이가로 끝나는 말, 꼬리는 이다, 하다, 있다에 해당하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볼게요. 나는 주말마다 도서관에 가. 이 말이 하고 싶어요. 머리는 나는 이겠죠. 꼬리는 가, 간다가 되겠죠. 그럼 I go로 일단 시작할 수 있어요. 나는 이 프로그램에 대해서 몰라. 이 말이 하고 싶다면 머리는 나는, 꼬리는 몰라. 그럼 I don't know 이렇게 시작하면 되겠죠. 숲속 공기가 상쾌했어. 여기서 머리는 숲속 공기가가 되겠죠. 꼬리는 했어. 근데 숲속 공기에서 진짜 머리는 공기예요. 공기는 공기인데 숲속 공기라는 말이잖아요. 그럼 일단 진짜 머리부터 말하시면 돼요. The air, 그 다음 진짜 머리를 꾸며주는 숲속의 in the forest까지 말하면 전체 머리가 완성이 돼요. 그 다음 했다. 과거형이니까 was, 상쾌하는 fresh니까 결국은 the air in the forest was fresh 이렇게 완성되는 거죠. 하나만 더 해볼까요? 나 오늘 수업에 늦을지도 몰라. 머리는 나, 꼬리는 일지도 몰라. 그럼 I may로 시작하면 되겠죠? 늦다, 지각하다는 저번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듯이 통으로 머릿속에 있는 걸 가져오시면 돼요. Be late for. 그럼 I may be late for 이렇게 시작하면 되죠. 수업에 늦으니까 late for 다음에 class가 오면 되겠죠. 그래서 I may be late for class today. 오늘 기억하실 포인트는 하고 싶은 말이 있다면 머리와 꼬리를 찾아라. 오늘은 여기까지 말씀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 행복하세요. 여러분들도 하실 수 있어요.